안녕하세요. 정가네다육입니다. 예쁜 아이들을 보면 추위도 잠깐 잊게 되는 그런 마법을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마법 속에 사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아이들 소개해 드릴 겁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보이는 전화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예쁜 꽃의 주인공입니다. 에버넘이고요. 대품이고요. 이렇게 멋진 몸매를 자랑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고요. 그쵸? 이렇게 멋진 몸매에서 이렇게 예쁜 꽃까지 너무 예쁜 에버넘 대품 70만원이면 요 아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소장한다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멋스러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에버넘 대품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근사하죠? 구갑용입니다. 구갑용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이렇게 구근 사이즈 확인하시면 사이즈 장난 아니라는 거 아실 것 같습니다. 60만원이면 요 대품 구갑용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이쁜 귀여운 새싹도 올려내고 있는 구갑용 멋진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텔레코돈입니다. 텔레코돈 이렇게 근사하고, 그쵸? 오래 묵은 느낌 제대로 느끼실 그런 텔레코돈 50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키도 재드리면, 그죠? 30cm 거의 다 돼가는 크기에 대품 텔레코돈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텔레코돈 왈리치입니다. 볼록볼록, 그쵸? 그렇지만 이렇게 끝에 자락에 이렇게 귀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텔레코돈 왈리치 40만원에 요 멋진 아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키는 얘가 앞에 아이보다 살짝 더 큽니다. 그쵸? 자가 살짝 모자랄 정도니까 40cm 거의 다 돼가는 크기에 키가 커요. 키다리 텔레코돈 왈리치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큐렌텀. 서큐렌텀 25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얘도 끝에 가지 부분에서 새싹을 올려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새싹을 올려내고 심지어 이쪽 끝에서는요, 이렇게 예쁜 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앙증맞은 귀여운 꽃을 보여주는데요.
지금 날이 추워서 이렇게 하나만 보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따뜻하면 더 많은 풍성한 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서큐렌텀 사이즈도 체크해 주시고요. 키는 훨씬 더 큽니다. 이렇게, 그죠? 꽃 봉오리까지 한참 올라가서 이렇게 큰 대품 서큐렌텀 25만원이면 내 품으로 달려오는 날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틸레코돈 파니클라투스. 이렇게 멋진 수형에, 그쵸? 색감도 멋지고 수형도 예쁘고, 그쵸? 요런 아이 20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목대도 보세요. 이렇게, 그쵸? 듬직한 목대가 제대로 멋을 뿜뿜 뿜어내고 있는 틸레코돈 파니클라투스이고요. 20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키도 이렇게 보시면, 그쵸? 30cm 넘어가는 큰 사이즈의 파니클라투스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은 곁가지를 이렇게 옆에 옆집까지 침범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게르단투스. 이 아이는 럭비각 모양의 구근을 보여주는데요. 이 아이는 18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구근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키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나는 좀 둥글고 넓적한 단지가 좋아, 그런 유형이 좋아 하시는 분은 이렇게 넓적한 단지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20만원이고요. 단지 사이즈도 완전 좋은 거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이 무성하니까 단지 사이즈 가늠이 잘 안 되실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무성한 잎을, 그쵸? 귀여운 잎을 올려내고 있는 게르단투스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포케아 에딜리스 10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흰색 꽃이 피면 그 근처만 가도 진한 향기에 취할 수 있는 그런 멋스러운 아이고요. 꽃이 없어도 이렇게, 그쵸, 수형 자체가 멋스러운 아이라 얼마든지 그 매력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키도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있는 요 아이가 2번이고요. 얘도 키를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유포르비아 프랑코이시.
화려하지 않지만 꽃을 계속 계속 피워내고 있다고 말씀드린 아이고요. 요렇게요. 그리고 목대가 아주 아주 굵은, 그쵸? 옆에 쪽으로 요렇게 가지를 세 가지를 쭉쭉 늘려뜨린 요런 단단한 목대를 보여주는 유포르비아 포랑코잇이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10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트로바. 자트로바는 귀여운 꽃이 이렇게 아직도, 그쵸? 피고지고를 계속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중으로 온실을 마련을 해서 온도를 보존을 해주니까 이렇게 꽃이 지고 다시 또 피고 새순도 계속 이렇게 올려내는 그런 기특한, 그쵸? 이렇게 꽃 피고 나서 이렇게 열매도, 그죠? 어떤 모양으로 단단해질지 그것도 살짝 궁금증이 이렇게요. 궁금증이 물씬물씬 올라오는 자트로바 6만원이면 요 아이의 매력 제대로 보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키 엄청 커요. 이렇게 36cm 자고요. 요만큼 더 올라가면 40cm 충분히 나옵니다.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키는 비슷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덴시플로럼. 사이즈가 제법 좋아요. 이렇게 튼실한 목대를 자랑하는 덴시플로럼 5만원이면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키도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목대가 굵고요. 가지도 세 갈래로 쭉쭉, 그죠? 요 아이가 2번. 마찬가지로 키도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석화금입니다. 잎사귀에 이렇게, 그죠? 화려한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금으로 분류를 했는데요. 이 아이는 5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잎사귀를 올려냈으니 조만간에 그 화려한 예쁜 꽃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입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그쵸? 이렇게 키가 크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이 아이가 2번이고요. 이렇게 키도 확인을 해 드리면, 그쵸? 이렇게 이 아이가 살짝 키는 작지만 목대가 훨씬 더 굵은 것 같아요. 다음은 에버넘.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예쁜 꽃의 주인공 이 아이는 그 아이보다는 살짝 적지만 그래도 완전 귀엽고 튼실한 사이즈의 에버넘입니다. 7만원에 요 귀여운 모습의 에버넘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백마성. 백마성 그 예쁜 꽃 기억을 하실까요?
조금 더 기다리시면 새순이 이렇게 올라나오고 있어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예쁜 꽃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대가 굵어서 꽃은 충분히 피어낼 것 같아요. 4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1번이고요. 키도 재드리면요, 이렇게, 그쵸? 자가 다 올라와야 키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이고요. 목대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키는 뒤쪽 아이가 살짝 더 커요. 40cm가 넘어가는 그런 크기의 백마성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파푸아눔 구근 완전히 큰 사이즈의 파푸아눔이고요. 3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동글동글 오동통한 입장이 매력인데 요즘 기온이 좀 내려간 덕분에 이렇게 잎사귀가 살짝, 그쵸, 추워서 움츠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파푸아눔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1번이고요. 이렇게 키도 확인하시면, 그죠? 키도 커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예쁜 꽃 확인 계속 하실 수 있는 옹옥이고요. 15,000원에 완전 좋은 사이즈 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노랗게, 그쵸? 색감이 아주 예쁜 노란 꽃을 보여주는 금양원입니다. 금양원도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꽃이 완전 피기 일보 직전이죠. 오늘 안개가 너무 진하게 껴서 꽃이 안 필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더 있다가 오후에는 환한 얼굴을 보여주겠죠. 앞쪽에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피코 군생. 피코 군생도 15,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피코고요. 군생이어서 조금 더 풍성한 모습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아이가 1번, 뒤쪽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나사금. 나사금도 20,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고요. 요렇게 봉우리가 맺혀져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보시면 예쁜 꽃을, 그쵸? 해가 완전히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꽃이 필까 말까 고민 중인 것 같아요. 너무 색감 예쁜 꽃을 자랑하는 나사금 20,000원에 데려가셔서 저 예쁘고 매력적인 꽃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이 1번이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다음은 변경주입니다. 변경주 가성비로는 얘를 따라갈 아이가 없을 것 같죠. 2만원에 이렇게 듬직한 아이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가시도 멋스럽고요. 그죠? 크기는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앞쪽에 이 아이가 1번이고요. 얘가 조금 더 오동통하죠. 키는 10cm 훌쩍 넘어가는 크기의 변경주가 되겠고요. 뒤쪽에 이 아이가 2번입니다. 살짝 앞에 거보단 날씬하지만 키는 얘가 더 크다는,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보면 그렇게 날씬한 몸매는 아닙니다. 이렇게 통통한 모습을 보여주는 변경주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외가시 배터리. 그쵸? 가시가 하나여서 멋진 모습 보실 수 있는 외가시 배터리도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아이니만큼 예쁜 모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1번, 2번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단자 거치옥 능변이입니다. 커다란 모습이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시면 이렇게 쪼꼬미 데려다가 크는 성장하는 과정 보시면서 키워가는 재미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1번, 뒤쪽 요 아이가 2번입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생김새도 아주 멋진, 그쵸? 변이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선인장 금이고요. 정확히 이름이 그쵸? SP 금입니다. 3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사이즈 좋은 아이고요. 이렇게 위쪽에, 그죠? 아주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선인장 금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요 아이가 1번이고요. 뒤쪽에 요 아이가 2번입니다. 자구도 삥 둘려서 이렇게 올려내고 있는 모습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취향강 금군생입니다. 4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쁜 모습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꽃은 덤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3두 1번입니다. 뒤쪽 4두 2번으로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일본 오베사입니다. 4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고요. 동글동글 오베사의 진 매력을 알아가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 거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신천지 대품입니다. 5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이렇게 귀여운 얼굴을, 그쵸? 가시가 있는데 귀엽다는 모습이 살짝 아이러니 할 수도 있지만 신천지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건강한 아이고요.
5만원에 요 예쁜 신천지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자 왕관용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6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삥 돌려서 자구를 달고 있는 군생 아이입니다. 모주가 엄청 사이즈가 좋고요. 가시가 다 떨어져서 이렇게 매끈매끈한 모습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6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매끈매끈해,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다, 그쵸? 그 말이 딱 어울리는 그런 아이가 되겠고요. 마지막입니다. 유벨마니아 군생이고요. 이렇게 멋진 몸매를 모습을 보여주는 유벨마니아 8만원에 이렇게 오래 묵은 묵은둥이 데려가셔서 근사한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확인을 해 드리면 삥 둘려서 자구가 이렇게 빼곡하게, 그쵸? 이쁜 얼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 유벨마니아 군생 보여드렸고요. 기온차가 제법 심한 요즘이죠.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남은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